오늘 카드예요? 수만 이거 뽑을 수 있는 거예요? 아니면 뭐예요? 이거 오늘 많이 뽑, 많이들 뽑아가셔야 되는데.
네, 줄 서 있어요.
그래요? 많이들 사가고 계세요? 많이 사세요, 많이. 왜냐면 제 거니까요. 뭐 뽑기도 싫네.
귀여운데요, 형? 이거 어디서 사요?
저기 복도에서 뽑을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 저도 있어요?
아니, 아직 입장 안 나왔어요.
야, 너는 뭐, 뭐야? 낄 때, 낄 때 껴야지. 아.
제로투. 제로투 인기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. 제로투 흔하지 않아요.
어? 와, 정대호 양말 좋다. 와.
나 이렇게 했는데 의상으로
야, 병이! 병이 잘한다, 병이!
와우.
네네. 홈런이라는 게 항상 치고는 싶지만 뭐 마음처럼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속으로는 좀 치고 싶다라는 <laughs> 생각을 좀 가지고 이제 시합을 그래도 좀 했던 것 같은데 오늘 그래도 오랜만에 칠 수 있어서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
할 때부터 빠른 공 이거 노리고 들어가셨는지.
선수끼리 그 전력 미팅 할 때도 어, 이의리 선수 일단 워낙에 직구가 좋은 선수고 빠른 공이 이제 장점인 투수로 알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앞선 타자들 상대하는 거 보니까 직구에 힘이 있는 것 같아서 좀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초구에 이제 가까운 몸쪽 직구를 좀 한번 노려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노리고 들어왔는데 딱 그게 운 좋게 좀 잘 맞아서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
네, 뭐 조준건 코치님도 일부러 선수단 이제 분위기 때문에도 그렇고 이제 나름 좀 맞추고 들어간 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치게 되면은 이런 거 하자 이래, 이래 해가지고 저도 약속해놓고는 사실 들어오면서 까먹었었거든요. 근데 앞에서 기다리신 거 보고 이제 그때 생각 나갖고 이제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.
팀 내부에서 혹시 전환점이나 달라진 점이 있는지.
어, 선수들끼리는 뭐 비록 뭐 순위랑 결과들이 좀 안 좋았지만 그래도 계속 이제 주장인 경수 형께서 고참 형들 뭐 병호 형, 재균이 형, 뭐 성우 형 뭐 전부 다 해가지고 분위기는 계속 좋게 가져가려고 했고, 그리고 이렇게 잘 버티다 보니까 이번에 인천 원정부터 해갖고 이제, 이제 경기 결과로까지 이어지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다 승리를 가져가게 됐는데 <laughs> 재성 선수한테 한마디.
같이 이제 경기를 하면서 뒤에서 보면은 너무 팀을 위해서 너무 열심히 던지는 모습이 항상 보이는데, 어, 진짜 재성이가 던지는 날이면은 항상 유독 좀 저희 팀이 항상 결과가 좀 안 좋아서 마음이 좀 안 좋았거든요. 어떻게 하면은 좀 승리를 할 수 있게 좀 도와주고 싶었는데 오늘 그게 좀 <laughs> 잘 이루어진 것 같아서 좀 기쁘게 생각하고, 어렵게 또 이 승을 했으니까 이제 앞으로는 좀 더 좀 좋은 결과로 많이 승을 쌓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, 어, 뭐 재성이한테 고맙고, 어, 축하한다고 <laughs> 예, 말하고 싶습니다. 네.
으로 오늘도 열심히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한마디.
원정 뭐 홈 할 거 없이 항상 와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분명히 치고 올라갈 것 같, 같습니다. 어, 지금처럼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저희 선수 더 열심히 뛰고 항상 이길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